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34절. 아멘.
A new command I give you, love one another. As I have loved you, so you must love one another.
John 13:34. Amen.
하늘 나는 기러기 떼 짝지어 날아가네요. 장 익은 뒤 먹어 둘이 만나 행복하게 산다지요. 평화롭고 평안한 가정을 무엇이 만드나요? 만나보고 싶고 보고 싶은 사람 누구든가요? 사랑, 사랑, 사랑이 행복을 만들어요. 미워하고 시기하면 있던 복도 달아나요. 원망하고 질투하면 불행이 솟아나요. 가난해도 병들어도 사랑하면 천국이고, 부유하고 건강해도 미워하면 지옥이지요. 서로 서로 사랑해요. 행복한 세상을 위하여 서로 서로 사랑해요. 하늘나라 찾아와요.
Μια νέα εντολή σας δίνω, να αγαπάτε ο ένας τον άλλον. Να αγαπάτε ο ένας τον άλλον όπως σας αγάπησα εγώ. Ιωάννης 13:34. Αμήν.